아침에 뭐 드세요? 혹시 오늘도 계란이랑 김 한 장, 그리고 밥 한 공기 드셨나요? 그 식사 익숙하지만 사실 몸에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백 살 넘게 장수하는 분들이 아침에 어떤 음식을 드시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분들은 절대 아침을 대충 넘기지 않습니다. 실제로 장수 전문가들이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백 세 이상 어르신들이 아침 식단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아침을 아주 특별하게 챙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그 식단은 절대 복잡하거나 비싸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부터 조금씩 바꾸기만 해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백 세 이상 장수자들이 아침에 꼭 챙겨 먹는 음식 여덟 가지, 그리고 왜 이 음식들이 장수 식단의 핵심인지, 오십 대 이후부터 왜 더더욱 중요해지는지 하나하나 풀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 뭐부터 바꿔야 할지 분명해지실 겁니다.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음식, 렌틸콩과 병아리콩입니다. 콩을 먹으면 오래 산다는 말, 그냥 속설 아닙니다. 장수로 유명한 이탈리아 사르디니아 섬이나 일본 오키나와, 그리고 미국의 장수 커뮤니티 블루존 지역을 조사해 보면 하루 식단에서 콩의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그 중에서도 아침에 렌틸콩을 죽처럼 끓여 먹거나 병아리콩을 으깨서 샐러드에 넣어 먹는 식문화가 널리 퍼져 있어요. 왜 콩일까요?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섬유질도 많아서 장 건강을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에 먹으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고 점심까지 포만감을 유지해줘서 간식이나 군것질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우리나라의 된장국이나 청국장도 비슷한 원리로 건강에 좋지만 좀 더 다양하게 섭취하려면 삶은 병아리콩을 냉장고에 보관해두고 샐러드에 넣거나 간단히 참기름 한 방울 넣고 무쳐 먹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통곡물과 귀리, 오트밀입니다. 흔히 흰 쌀밥이나 식빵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에너지를 빨리 주긴 하지만 금방 배고프고 혈당도 빠르게 올라가죠. 반대로 통곡물은 천천히 흡수되기 때문에 혈당을 안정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귀리나 오트밀은 수용성 섬유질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탁월하고 아침 식사로 꾸준히 섭취할 경우 심장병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우유나 두유에 귀리를 불려서 차갑게 먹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이에서 삼 분 돌려서 따뜻하게 죽처럼 먹어도 됩니다. 거기에 아몬드나 견과류, 바나나 반 개만 추가해도 영양 균형이 딱 맞춰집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식탁에 귀리 하나 추가해 보세요. 단순하지만 정말 많은 게 바뀝니다. 세 번째 음식은 바로 생선, 특히 연어입니다. 사실 우리 중장년층에게 가장 걱정되는 건강 문제는 근육이 줄고 혈관이 막히고 염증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연어에는 이 모든 걸 관리해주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삼는 심장 건강, 두뇌 기능 유지, 관절 염증 감소에 효과적이고요. 단백질도 풍부해서 아침에 딱 맞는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연어를 아침에 먹는다고요? 의외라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해외에서는 훈제 연어나 연어 샐러드 혹은 전날 남은 연어를 구워서 식빵이나 통밀 또띠아에 싸 먹는 문화가 꽤 일반적입니다. 우리도 조금만 응용하면 됩니다. 연어캔 혹은 냉동 연어 스테이크를 미리 구워두면 바쁜 아침에도 오 분이면 건강한 한 끼 완성됩니다. 네 번째 음식은 잎채소와 녹황색 채소, 그리고 올리브오일입니다. 백 세 이상 장수 노인들의 공통 식단에는 꼭 이 채소들이 빠지지 않아요. 대표적으로 시금치, 케일, 상추, 브로콜리, 쌈 채소 같은 녹색 채소들이 있는데요. 이런 채소들은 항산화 성분, 특히 루테인, 베타카로틴, 비타민 K가 풍부하죠. 아침 식사에 채소라니 좀 낯설게 들릴 수 있지만요. 사실은 이게 장수 식단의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자고 일어난 후 염증 수치가 가장 높고 혈압과 혈당도 올라가기 쉬운 시간이에요. 그때 항산화 채소를 먹으면 세포 노화를 늦추고 혈관 건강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 하나 더. 올리브오일 한 숟갈을 꼭 같이 드셔보세요. 지방이 있어야 비타민 A, K 같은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율이 높아지거든요. 간단하게 쌈 채소를 씻어두고 들깨가루나 견과류 뿌리고 올리브오일 살짝 넣어 한 접시 드셔보세요. 정말 속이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섯 번째는 그릭 요거트 또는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백 세 이상 노인들의 식사에는 꼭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먹는 유산균은 장 건강은 물론 면역력 유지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두 배 이상 높고 지방은 적은 편이라 포만감이 좋고 살찌지 않게 도와줘요. 여기다가 견과류나 베리류를 살짝 곁들이면 장 건강에 필요한 섬유질, 항산화 성분도 챙길 수 있죠. 주의할 점은 달달한 요거트나 과일맛 요거트는 피하셔야 해요. 그건 당분이 너무 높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또는 그릭 요거트. 이거 하나만 냉장고에 준비해 두셔도 아침 식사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섯 번째는 견과류와 씨앗류입니다. 아침부터 견과류요? 하실 수 있지만 이건 오히려 하루 중 가장 먹기 좋은 시간이에요. 아몬드, 호두, 해바라기씨, 치아시드, 들깨 등 이런 견과류와 씨앗류에는 좋은 지방, 식물성 단백질, 마그네슘, 아연 같은 중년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특히나 견과류에 있는 불포화 지방산은 뇌 건강, 혈관 건강, 심장 보호에 도움이 되죠. 아침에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샐러드 위에 솔솔 뿌리거나 그냥 한 줌 씹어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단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하루 한 줌 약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일곱 번째 음식은 바로 고구마, 단호박, 감자 같은 천연 전분 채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빵이나 떡, 흰 쌀밥을 드시는데요. 이보다 훨씬 좋은 탄수화물 공급원이 바로 이 전분 채소예요. 고구마와 단호박에는 비타민 씨, 베타카로틴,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과 면역력, 피로 회복에도 좋아요. 무엇보다 이건 천천히 소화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돌려도 달고 따뜻한 고구마 하나로 든든한 아침 한 끼가 됩니다. 가공되지 않은 자연식품, 이게 바로 장수자들의 식단 원칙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음식 바로 녹차입니다. 녹차요? 커피 말고요? 네, 맞습니다. 장수 국가에서 아침 식사와 함께 가장 자주 등장하는 음료는 커피보다도 녹차예요. 왜냐하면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세포 노화 방지, 염증 감소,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녹차는 위에 부담을 덜 주고 식욕 억제 효과도 있어서 아침 식사 후 한 잔 마시면 몸이 한결 정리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물론 카페인에 예민하신 분들은 연하게 우려내서 드시거나 보이차, 둥글레차 같은 대체 차도 괜찮아요. 자, 여기까지 백 세 이상 장수 어르신들이 아침에 꼭 챙겨 드시는 여덟 가지 음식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 음식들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오십 대 이상 시청자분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과 식단 루틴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살펴본 백 세 이상 장수 노인들이 아침에 꼭 챙겨 먹는 여덟 가지 음식 어떠셨나요? 하나하나 특별한 음식은 아니지만 꾸준히 매일 식단의 일부분으로 들어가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렌틸콩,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질, 통곡물, 귀리, 오트밀은 혈당 안정과 포만감, 기름진 생선, 연어는 오메가쓰리와 단백질, 녹색 채소 올리브오일은 항산화와 비타민 흡수, 그릭 요거트는 장 건강과 단백질 보충, 견과류, 씨알유는 뇌 건강과 심장 보호, 고구마, 단호박은 천연 탄수화물과 피로 회복, 녹차는 항산화와 염증 감소. 어때요? 이미 몇 가지는 드시고 계셨을 수도 있지만 이제부터는 조금 더 의도적으로 그리고 조합해서 아침 식사를 구성해 보셨으면 합니다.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까요? 처음부터 여덟 가지를 다 먹겠다는 생각은 부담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 드릴게요. 첫째 주에는 귀리죽 요거트 견과류, 둘째 주에는 고구마 채소 샐러드 녹차, 셋째 주에는 연어구이 오트밀 병아리콩. 이렇게 조합을 바꿔가며 한 끼를 건강하게 구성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일주일만 실천해도 몸이 달라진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이시라면 지금부터가 건강 수명을 결정짓는 시기예요. 그 시계를 조금이라도 되돌리고 싶다면 아침 식사부터 바꾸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건강한 오늘, 즐거운 내일. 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십 년 후에 우리 몸을 만듭니다. 지금 선택하는 아침 한 끼가 십 년 후에 병원 침대 위에 있을지 산책길 위에 있을지를 정해요. 내일 아침 그저 계란 하나만 익혀 드시기보다 오늘 소개한 음식 중 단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음식 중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신 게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한 줄 댓글이 누군가의 건강을 바꿉니다. 건강한 오늘, 즐거운 내일을 위한 진짜 정보를 드리는 건강한 오늘, 즐거운 내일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